오늘부터는 역사적 정통 교회들이 고백해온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소개해 드립니다. 정요석 목사님이 쓰신 소요리문답, 삶을 읽다 책을 일부 편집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1문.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답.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영원토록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관련 말씀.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10장 31절. 해설입니다. 목적을 뜻하는 영어 엔드의 1차적 뜻은 시간, 사건, 활동, 이야기 등의 끝입니다. 즉, 목적이란 원래 시간, 사건, 활동, 이야기의 끝에 있는 결과물을 의미합니다. 인생의 끝에 다다르면 우리는 이런저런 사건과 풍파로 얼룩진 삶을 되돌아보게 될 것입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 인생의 끝에서 우리의 삶을 가장 행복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결과물은 어떤 것일까요? 바쁜 걸음으로 캠퍼스를 가로지르는 대학생과 우연히 마주친 노교수의 대화를 한번 살펴봅시다. 학생, 무엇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걸어가나? 도서관에 공부하러 가려고요. 공부해서 뭐하려나? 취직하려고요. 취직해서 뭐하려나? 결혼하려고요. 결혼은 왜 하나? 아이도 낳고 넓은 집도 사서 행복하게 살아야죠. 그렇게 산 뒤에는 어떻게 되나? 늙고 죽지요. 그럼 죽기 위해 그렇게 열심히 걸어가나?
도서관으로 열심히 걸어가는 이 학생의 삶은 결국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어떠한 내용으로 삶을 꾸려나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 없으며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이 문제의 해결이 없는 삶은 작은 즐거움들에 빠져 살다가 허망하게 죽는 삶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도서에는 인류 역사상 가장 지혜로운 왕이었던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삶을 이모저모 살펴보며 궁극적 의미를 추구했습니다. 그는 한 나라의 왕으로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모두 해봤습니다. 여러 동산과 과수원을 만들었고 가장 많은 소와 양떼를 소유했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첩들도 많이 두었습니다. 자기 눈이 원하는 것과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서슴지 않고 모두 해봤는데 그가 내린 결론은 자기 손으로 한 모든 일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에서 무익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분명히 더 가치 있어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은 빛이 어둠보다 뛰어난 같습니다. 하지만 지혜자나 우매자나 모두 죽어서 영원히 기억함을 얻지 못한다는 면에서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심지어 죽는다는 점에서는 사람이 짐승보다 나은 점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헛될 뿐입니다. 성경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이 땅에서 이룬 모든 결과물은 결국 헛된 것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말하는 전도서의 내용과 관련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신 한 부자에 대한 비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누가복음 12장 16절에서 21절. 어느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미래를 위한 야심찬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날이 바로 그 사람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이처럼 허무하게 끝날 인생이라면 지혜와 열정을 총동원해 부를 축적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제 아무리 쌓아둘 곳이 모자랄 정도로 풍족하더라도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삶은 참으로 허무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